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진호법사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호랑이띠 우리 범띠 남자분들 어떻게 사는지 총운이 너무 궁금한데요.
네. 네. 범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요, 독불이 많아요.
독불이요.
독불, 천상천하 유아 독존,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음적으로든 성향적으로든, 그러니까 외적으로든 내적으로든 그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
네. 음.
그래서 전체적인 총운을 봤을 때는 초년, 중년, 말년 중에 초년과 중년의 운세가 좀 무해무득하고 괜찮으신 분들은 말년에 가서 자기의 개인적인 사주팔자에 복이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아, 중산층 이상으로는 살 수 있습니다.
오, 금전적으로 좋네요.
네네, 금전적으로는.
네.
대신에 조심하셔야 될 것은 사람의 풍파가 많다.
아,
아, 인간의 배신, 뒤통수 맞는 거, 쉽게 말해서 뭐 이렇게 믿었던 사람한테 큰, 어, 뒤통수를 맞아서 좌절하신 분들, 이 좌절이 회복이 안 돼서 못 올라오셔가지고 자기 운세대로 못 살고 감정에 빠져서 슬프게 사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요런 인과 관련된, 어, 사람과 관련된 부분만 뭐 저희들 같은, 어, 제자님들한테 조언을 얻으시든 아니면 본인이 뭐 인지를 하고 있든, 그래서 사람하고의 관계에서는 너무 사람한테 집착하지 마셔라. 어, 그리고 너무 믿지 마셔라.
음. 네.
그러면 초년, 중년, 말년의 운세에 안 좋은 것들은 대부분 예방하고 넘어가실 수가 있다. 근데 우리 호랑이띠 남자분들은 호인들이 많아서, 호인, 그러니까 감정적인 기분파라고 할 수 있죠.
아, 코인이요. 네.
그리고 불의를 보면 못 참고, 어려운 사람 보면 못 참고, 내가 주머니에 천 원뿐이 없는데 이 사람한테 만 원 빌려서 만 천 원을 저 사람을 도와줘야 직성이 풀리는 이런 분들 조심하셔야죠.
어, 네. 아, 네. 어,
왜냐하면 이거를 이용해서 뒤통수를 많이 맞으시는 게 있습니다. 우리, 어, 어, 범띠 남자이신 분들.
아,
그래서 요런 것들만 잘 조심하시면, 어, 다른 띠들보다도 명예욕이나 관직이나 아니면 사업적으로나 이런 직업적으로나 중산층 이상으로는 살 수 있는 운세들을 다 가지고 있다. 범띠이신 분들은 그렇게 보시면 되죠.
음. 본인의 운기가 좋은데도 불구하고요, 잘 못 찾아먹는 호랑이띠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네.
그분들은 말년이 되기 전에 어떤 노력을 하면 더 좋을까요?
네. 그분들은 뭐 초년, 중년, 말년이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아, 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집을 버리시면 됩니다.
네. 네. 아집을.
아집.
네.
그러니까 바뀌지 않는 고정관념.
네.
그러니까 죽어도 못 바꾸는 그 고정관념이라고 하는 아집들이 있으세요.
네.
범띠들은. 그 범띠 남자이신 분들은, 특히나 중년 이상이신 분들은.
아,
그래서 그 아집을 버리시면 됩니다. 아집을 버리시면 중산층이 아니시고 지금 내가 고생을 하고 있다.
네.
그러면 남의 말을 안 듣고 있는 거고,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하지만 내 심적으로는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행동을 하시든 거든 말을 하시는 거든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것은 버리시고 잘된 다른 사람들의 조언 받아서 그 조언대로 행동을 하시면 돼요.
아, 네.
그러면 기운을 좀 바꿔서 성장을 다시 하실 수 있는 어, 기회가 되실 수 있습니다.
아. 네. 아, 변화가 필요하다.
네네.
네, 아, 오늘 말씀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호랑이띠 남자분들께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용기 가지시고요.
네.
기운 듬뿍 실으셔가지고 뭐든지 할 수 있다.
네.
아, 내가 난데라고 하는 에너지들이 있으세요.
네.
그걸 잘 활용하셔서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말씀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